임대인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하는 그런 게 요즘 많은데 저처럼 진짜 선량하고 착한 임대인들도 있거든요. 최대한 사정을 봐드리고 기다리려고 했는데 이제 너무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제 이렇게 내용 증명을 보내게 됐고, 이게 까지 가게 되면은 솔직히 제 손해예요. 왜냐면 제가 그거를 기다리는 그 명도소송이 끝나는 6개월이란 기간 동안 월세를 환산했을 때 오히려 저에게 손해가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이런 일을 겪으면서 저는 당연히 내시겠지 내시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안 내시는 모습을 보면서 다음부터는 그냥 2기를 연체하셨을 때 그냥 바로 내용증명 보내고 이제 저에게 금전적인 손해가 없도록 이제 바로 점유 이전 가처분 신청이라던가 명도소송을 준비하는 그런 걸 준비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내용증명 보낸 날짜까지 월세를 완납하지 않을 시 이제 저는 점유이전금지가처분신청을 할 예정이고요. 이제